오히려
자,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 먹는 국물 하나 괜찮?
아이고, 게임 실패해가지고 어떡하냐 이거. 다시 합니다.
더 괜찮아.
어?
됐다, 아, 됐다.
광, 중간에 광고? 아유, 어떡해요.
일분이, 일분이면 끓인다.
음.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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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가 잘못 누른 것 같은데?
필요 없다.
어, 아니죠.
여자애들이든 남자애들은 떠나서
아니, 뭐 먹고 자꾸
이,
중고 애들은 말하는 거 보면
그래가지고. 이거
그렇지.
엄마가 이렇게 해라고 했지 이러면 네네 벌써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다 먹다, 이제 조만간 이제.
난 그거 듣고 내 자식이 아니니까 별 얘기 안 했는데.
잘하죠?
엄마 말 따라하는 거야.
어, 어?
나 그 언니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 나 저, 저게 내 말투 따라한다면서. 그러니까 준호도 뭐 내를 따라 하겠지.
네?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애한테 강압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준열, 저 준열 목소리가 웃, 내 동생 목, 내 동생 목소리가 웃겨요.
여준 거 아닌데.
어?
어, 아이, 뭐야? 우와.
그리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금이 엄청 중요한 시기 같은 거야.
얼마나 잘하는지 보겠습니다.
그냥 내가 느끼기에.
이 놔두고 십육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기.
그래서 지금 안 잡으면 안 되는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
자, 팔과 발 합치기 갑니다.
그래서 내 나름대로도 어, 열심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한 번씩 얘기를 할 때는 내가 이때까지 한 게 뭐가 되나 싶고
가! 어쩔 수 없어. 자, 십육이 나오면
좀 싸가지 없게 얘기하는 애들이 너무 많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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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떡해.
사랑해주자고?
합쳐, 합쳐. 어차피.
아니, 준우가 파마가 너무 잘 어울려.
어.
그러니까
나도 그거 몰랐는데 그전에는 계속 얘가 였잖아.
우와. 얍! <laughs> 대박이죠? 아이고.
원래 재영이가
야도 여섯 살, 여, 여섯 살 되고 했나? 거의, 거의 여섯 살 다 돼서.
재영, 아니 근데 재영이가 재영이의 이게 얘 얼굴 스타일이 팔십 퍼센트가 미용실 사모님이 해준 거란 게 이 빠마 아니었으면 야 이모, 이만큼 안 되거든 야가.
뭐야.
아니, 오빠, 원래 얼굴이 이렇게 큰 사람이 빠마잖아요.
뭐 하는 거야?
그러면 더 커져요.
가!
근데 재영이가 억수로 관리 잘한다. 이 머리 다 이래 아침에 남자는
이 사람, 오빠, 이
어어, 씨, 어떡하지?
남자는 머리빨.
사람은 만약에 이 사람이 저, 저 머리가 여기 됐다고 해봐요.
아, 저 머리 안 되지. 아, 안 돼, 안 돼.
우와, 방금 사 단
아.
그러면 이렇게
합체.
그지, 그지, 그지.
된다니까.
근데,
자, 갑니다!
그래서 나는 이때까지 다른 남자애들이 이렇게 했더라고.
<laughs> 뭐야?
준우가 어렸을 때도.
와우.
그게 안 따라했어. 파마를 일부러 안 했어. 그게 보기 싫어가지고. 근데 준우를 여섯 살 그 될 시기 때쯤에 처음으로 딱 했는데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
가! 어!
근데 잘 바뀌는 애들이 그, 이 빠마 할 때, 한, 한 시간 동안?
우와!
못 버티는 애도 있어요.
너무 멋져요, 점수.
근데 처음에 야 머리 빠마를 할 때 큰 미용실 있잖아.
네, 이렇게 합치면 되지.
그냥 한 시간 반 만에 끝났어.
맞지? 이러면 간편합니다.
다 이렇게 뭐 말고 풀고 중화하고 이렇게 감고 끝나는 것까지 한 시간 반.
아, 뭐야? 목, 누구 목소리가 나길래?
근데 원래 한 시간 반에 끝나는 게 아니었던 거야. 다른 미용실이나 요번에 저거는 이 사람 하는 미용실에서 했거든.
어, 아, 아우. 잘못 나왔다.
롯데마트 거기 그 미용실에서 했어.
음.
그랬는데 내가 보니까 애들은 특별히 안 상하고 이렇게 세지 않는 약으로
와우.
음.
약한 약으로 조금 오래 놔두는 거야.
으.
아.
그러니까 자기도 이렇게 몇 시간 있었잖아, 준우는.
야, 나는 한 시간. 준우는 한 시간, 한 시간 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게 파마만 하는 것만 해가지고 한 시간 반을 잡는 거야.
그래, 준우는 한 시간 반, 나는 한 시간.
그러니까 중화하고 감고 하고 이러면은 두 시간, 두 시간 반, 세 시간까지도 잡더라고.
우와! 우와! 잠깐만.
그 야가 요번에는 저거 아빠한테 갔는데 그 앞에 미용실에서는 야가 미술 그 쌍용에서 쌍용 아파트에서 하잖아.
씨, 다리를 왜 때렸지, 내가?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렇게 말고 쌍용에 미술 하고 한 시간 하고 와가지고 풀었다.
으! 조심해야지.
응.
간다.
그렇게 한다더라.
으.
우와.
그러니까 재욱이가 빠마 참 잘 어울려.
우와.
그러니까 너는
시끄러워 죽겠네, 이거.
근데 얘들도 귀여울 것 같은데.
남자는
어?
얘들도 귀여울 것 같아.
남자는 머리빨이하고.
근데 얘는 육 학년이 돼서 빠마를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다.
우와. 왜 이리 잘하지?
그리고 빠마를 해가지고 다른 애들한테 이렇게 다 비춰지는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우와! 야! 야! 잠깐만. 우와.
왜냐면 지금은 얘들은 너무 어리니까 그냥 쟤는 저런갑다 이렇게 생각할
너무 멋진데, 이거?
아, 그렇지, 그래, 음.
나이니까는 어 그런 거고, 애들은 좀 컸기 때문에 그냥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다른 애들이 너 왜 이래, 너 어 뭐 이쁘면은 어 너 괜찮은데 이러면 다행인데 뭐 안 좋네 좋네 뭐 이렇게 뭐 이상하게 나오면 좀 그러니까 하려면 있잖아 어릴 때 해야 돼.
우와, 드디어! 우와. 놀라운 점수! 가라!
준영이랑 한번 시켜봐.
야만 됐을까?
우와! 우와!
근데, 음,
준영이도 사 학년 되죠?
음, 음.
아니지, <clears throat> 오 학년 되지. 아, 사 학년, 사 학년 되구나.
가자!
사 학년 되죠.
근데 할 것 같으면 재욱이가 하면 좀 좋은데, 야가 머리가 커, 야가.
오. 응? 아!
좀 작은 애들이 파마에 되게 이쁘더라고.
그러니까 재욱이가 재욱이나 준영이 할 거면 얘처럼 뽀글뽀글이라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야! 아이!
그냥 웨이브 약간
웨이브 이렇게, 음.
우와.
지는 그런 식으로.
어.
보고 들어봐.
에휴, 네. 아우, 아우.
그러려면은 조금 더 길러야 되겠다.
한숨을 왜 쉬었지, 내가?
뽀글뽀글 할 거면은 짧아도 상관없더라고.
아!
얘 해봤더니 얘는 더 짧을 때도 있어.
힘들어, 힘들어. 포기할까? 으, 이씨. 어, 씨. 큰일 날 뻔했네.
오빠 지금도 잘라야 되는데 잘라야 되는데.
아, 아우. 야, 야! 야, 아우.
음, 아닌데.
근데 준호가 니도 파마 잘 어울리신다며, 그자?
아, 아. <laughs> 최고 점수 보였죠?
어, 나도 어, 잘 어울려.
이게 내 점수입니다.
근데 처음에 딱 했는데 어, 생각보다 잘 어울리네 이러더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긴 김에 한 번 더.
니는 언제부터 파마했노?
응?
나는 이 사람 파마한다 할 때 난 처음 반대.
어, 부활은 안 해도. 이긴 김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내가 정을 십 년 넘게 봤는데 언제부터 봤는지 기억이 안 나.
광고 건너뛰기.
어느 순간부터 정이가 이 머리였거든?
많이 됐다.
어?
어느 순간부터?
나는 그냥 이 사람 그냥
아니다.
뭐지?
앞머리 내려가지고 훈훈하게 다니는 걸
뭐지 방금?
그전에는,
올 때는
좋아해.
자, 아니, 내 맨 처음 파마했을 때는
파마 안 했었다, 이가.
광고 닫기.
준우도 있잖아.
정도형처럼 이 대 팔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목욕시켜가지고 파마했을
갑니다.
바람머리처럼 했어.
때는 이렇게 만들어주더라.
정도형처럼.
응.
어, 이 대 팔로
근데, 근데,
스타트지요.
괜찮지 않아?
그렇게,
안 괜찮은데.
이쪽으로 이리 이랬는데 다가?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원래 여기가 가름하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해가지고 이 대 팔로
아.
오, 베스트 깨보자!
이렇게, 저 옛날 정동님처럼, 정동님 바람, 바람머리처럼 그래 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머리가 계속 꼬아지고 좀 별로 안 좋더라고.
응. 그 정말 니도 살짝 약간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좀 들어간다, 이쪽으로.
아, 아, 괜찮아요.
맞다. 이건 내 원래 그런다.
보셨죠?
아버지가, 아버지가 원래 상이야.
저 사진일 때, 저 사진일 때 우리가
오.
아버지가 원래 상이야.
사귀기로 해가지고 초창기였을 때, 초창기였을 때거든.
내가 그렇게 우리 아버지가. 그냥 진짜 막 이렇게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응.
와,
내가 안경
요만큼만, 그냥
잘하는데 자꾸
끼는 사람
요만큼, 요만큼
실패하는 이유는?
좋아해가지고 내가 어, 나
요래 요만큼 해가지고
뭐지?
안경 끼는 사람 좋다
가릴까 싶어.
야, 아!
이래가지고 안경을 지, 저거 집에 있었는데 까만 까만색 안경 이렇게 얇은 안경을
잘하는데 실패하는 이유가 뭘까? 우와!
괜찮습니다.
꼈었는데 그거 참 잘 어울렸는데 까만 안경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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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경 말고.
하,
내 안경이 왜?
아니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안경이 아니라고. 이런 안경이 아니라.
아니, 내 옛날에 빨간 뿔테 안경 끼는데, 아, 뭐 좋다 좋다 해가지고 내 한번 그 도수 없는 거
잠깐만.
뭐지?
꼈다.
껴줬다.
우와.
마지못해 그래갖고 껴줬다, 이.
도수 없는 한번 도수 없는 한번 껴줘.
아, 아!
근데 이거?
잘못 놔둬버렸네, 이거.
그때 도수 없는 거.
아니 그
아! 씨, 어떡하지?
내 도수
도수 없는 거.
근데, 아, 근데 정아, 니가 좋다고 먼저 대셨잖아.
없는 거예요.
아, 그럼 니가 좀, 니가 되게 좋아한 거 아이가? 굳이 니가 껴줬다, 이, 이 말도 좀 이상한 거 아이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오빠 내가 저번에 얘기 안 했어요. 내가 걸려 넘어간 거라니까.
자.
이거는 내 저번에 술 마실 때도 얘 이야기했는데 내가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잘하셔?
안 받아주고 하다가 일요일 날에 이분이 잊혀지질 않는다.
보셨죠?
일요일 날에 뭐 또 이렇게 그런 문자가 온 거야.
야! 쿵쾅거리는 소리 너무 시끄럽네요.
그래가지고 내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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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그래가지고 내가
몰라 몰라 몰라.
우와.
야, 야.
그날 저녁에 우리 그 이제 그 대학교 동기 동기 집에서 모임이 있었어.
음, 음, 음,
음.
뭐 그 기자 아, 그 해운대 송정 송정
오, 코인.
아, 아,
너머에 그 집 아파트 거기서
나 기억한다, 재현이.
집으로 가고 싶다.
거기에서 모임이 저녁에 있었단 말이야. 근데 아침에 엄마랑 목욕을 가려고 하는데 그런 문자가 온 거야.
가. 갑니다. 오케이.
우리 구월달에 제주도로 재영.
자.
그래서 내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오빠. 해운대 사는 오빠가 누구냐고. 내한테 딱 걸리기만 해라. 내가 그 오빠 때문에
아! 아!
누구 해운대?
아, 또 아쉽습니다.
아니 해운대 그
아이고.
자기야, 자기야,
티비 고쳐주러 갔다 하더라고.
야!
자기야, 자기야,
티비 연결해주러 갔다.
와우.
그만해라.
아우.
이거를 막 따지다 하라면
아니. 그렇지.
서로 서로
근데 재영 만나가지고 잘, 잘.
서로
아니 그래 좋지. 아니
와.
아니 아니 그래 그러니까 자기야 그게 그게
나는 궁금해서. 궁금할 수 있잖아 오빠.
응, 응, 응.
아니다 자기야. 서로 서로 그냥 우리끼리 거기까지만.
아니 그래 내가 말이 아니 그 오빠 누구야 걸리기만 해라 내가 말은 이러지만 내가 그 오빠가 예로 들어서 오빠라고 한대
난 나는 그러니까 내가 그래
으.
내가 오빠한테 뭐라 하겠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거기까지만 하는 게 안 나을까 내가
그래.
자.
얘기했잖아.
왜요?
이거 보세요.
장사도 네.
어?
너무 힘.
어, 나 서로 서로 너무 많이 까발리네.
와.
그럼 얘기해봐.
우와. 그래도 최고 점수는 깨보겠습니다.
아니 내가 백 퍼센트 내가 원래 성격이 있잖아. 오빠는 안 그래요.
오.
한 통을 했어. 아 엄마랑 목욕 갔다 와가지고 답장을 하려고 전화를 했어.
어. 어, 오, 오케이. 아.
전화를 안 받는 거야.
너무 갑니다.
그래가지고 난 전화 안 받으면 계속 하는 성격.
어.
보셨죠? 어, 어, 그래.
내 그날 있잖아.
합쳐버려. 합쳐.
저녁에 그 송정에 있는 그 친구들의 약속이 있는데 그때까지 갈 동안 있잖아.
잘하는 거야. 가자.
한 몇십 통을 했을 거야.
응.
끝까지 가는 거야.
오빠 내 말 알겠죠?
응. 어. 원래 한다.
와우.
그래.
뭐지?
우와, 와우.
어, 어.
<laughs> 오.
이거 내려 갖고 노나 바로 전화가 받는 거야.
코인을 받아야지. 어, 광고 나오네요.
한숨도 지나가도 네가 있는 왜 사람 전화한다.
아니 그리고 다른 경우도 아니고 오빠 그런 경우잖아요.
응.
아이고. 아! 아, 야!
우린 진짜 받을 때까지 한다. 받을 때까지.
그러니까.
받고 나면 욕한다. 진짜 받고 나면 니 왜 전화 안 받았냐고 욕을 하지.
그랬는데 나중에 뭐라 하더라.
우와.
해운대에 형님 뭐 이렇게 뭐
응.
응.
티비 연결을 해준다. 이래 이래.
응?
자기가 내, 아 진짜 내 자기야, 그만해라.
가. 가!
이거
오케이. 아! 아, 어떡해! 왜?
아, 진짜.
그렇지.
누가 부끄러워도 부끄러운 거라. 응?
아!
한잔해.
아, 아깝게 최고 점수를 못 깼네요.
아니, 아니, 부끄럽다는 게, 아, 지, 진짜 부끄러운 게 아니고, 좀 뭐라 해야 되나?
남산 삼세판이지?
아, 좀 부끄러운데,
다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만했으면
이렇든 저렇든 그런
아이고, 깰라 했는데 집중, <laughs> 내 집중이 안 돼요.
하는데 자꾸 하는 게 그게 부끄러운 거겠지. 그지 재영아?
짠, 짠, 무슨, 짠.
자, 갑니다. 이번엔 최, 최고 점수 제대로 깨겠습니다.
부끄러운 것도 종류가 여러, 여러 가지가 있잖아. 아,
에휴, 간다. 오케이, 코인 받았어요. 간다. 큰 힘이 될 거야. Good, 야.
와, 진짜 키 작대. 자, 옛날에. 자, 오십이가 오십삼밖에 안 되지.
아니, 아, 오십, 어, 사십, 사십팔.
와우, 와우.
더 줄어. 오십이야, 내 때 오십이.
잘 보게.
내가 힘이
와,
와우.
힘이 날 건 없다. 돌리다 보면 지가, 지가 이게 원래, 이, 원래, 원래 이렇게 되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 근데 이게 이 키, 아, 근데 이게 이 틀어졌다, 이게
검사는 아침에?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이렇게 반대로 돌리잖아.
아우, 더 강렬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저기 화장실 가고 난 다음에
그래서 지가 이렇게 반대로 틀린 거다.
펴졌네, 자동으로, 이게.
이거를. 어, 그러니까 이게 힘이 없는 거다.
가!
이게 불량이야.
간다! 야!
이 반대로 틀린 거라고.
심정이 안 좋은 거 아이가? 내가 이거 볼 때 애 아빠한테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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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니는
그 점수 보소. 갑니다.
언제 했는데?
어.
이거 합치고, 그리고,
난 건강검진 안 했어.
사월,
자,
나는
사월달에 응.
준비합니다.
나
근데 내가,
한 삼월달 같은 경우는 내가 뭐,
갈 준, 자, 점수 많이 갈 준비합니다. 기다려보세요.
니하고 놀러 와라.
생식자 검사할 때 그때
내 우리, 내 아버지랑
나 조만간 내, 날 풀리면은, 그거 갈 생각은 있다.
하고. 근데 그런 거라도 하면은 검사를 하고 하고 하는데 그런 거 아니면 치매만
연차 쓰고, 어차피 쳐야 되니까, 그 김해,
Oh my god.
있으면 진짜
그,
이거 쳐야
검사 안 해.
김해 그 펜션, 그, 그,
된대.
나는 안 하다가 네 자궁 검 우리 자궁 검진 자궁암
펜션한다. 김해 그, 그, 텐트촌.
우와!
검 경부암 검사 이런 것도 했잖아.
자, 기다리시고, 여러분.
계속 날라오잖아 우리.
뭐야, 뭐 하는 거야?
그럴 마음이 지금
아우씨.
있잖아.
없어서 아니야.
나는 그 전에는 거기 이렇게 팝테스트 검사도 하니까 검사하려고
어떡해.
나는 연말장사를 하는데,
해서 같이 같은 날에 한 날 해가지고
갑니다. 지금부터.
연말장사하는 걸로,
쓰리.
나 계속 했었단 말이야.
내가 그냥 다른 거 모르겠다.
근데 나도 이때까지 그
좀 큰데,
연말장사하는
이후로는 한 이, 삼 년 동안
오케이. <laughs>
거, 네, 아버지 차에 옮길까
안 갔어. 안 하다가 그
아이고, 쓰리 티원 하면 갈 줄 알았더만.
하는데, 아니다, 뭐, 그냥 싹 바꿔, 그냥, 그냥 뭐, 어차피 뭐 그죠 그리고 뭐
그 얘를 데리고 뭐 자기 검사할 때 애를 데리고 가가지고
잠깐만 눈 좀 비비겠다.
그냥 되는
맞다, 맞다, 맞다.
아우.
응.
그러니까
합니다.
인정. 응.
음.
갑자기 안 좋다고.
그거는 내 지금 오래 하시는 게 저는 뭐 왜냐면 종수형 말대로
와우.
자연대 가서 자연대
아, 아까 얘기했다면 종수형 말대로 못 하지만
자, 갑니다.
어?
추울 때 추울 때는 그 외에는 또 할 수 있으니까.
오, 야, 아우.
난 니 말 듣고, 와, 난 니 진짜 한번 걱정하는 게, 와, 니 보면은
자, 여러분.
살이 좀 쪄서
보셨죠? 이 점수.
사고 싶은 기라, 진짜. 나, 나도 진짜 너무 그, 그 상상이 되니까.
아, 깰 건데.
그 매형이 우리 매형이 텐 텐트 아 캠핑을 또 가는데
씨, 어떡하지? 긴장되네요.
안 좋다고.
매형 가려면 이제
처음으로 이번에 자기
얍.
매형이랑
검사할 때
Wow, wow, wow.
반띵 하면
받아보자 이러면서
Wow.
반띵 하 할랍니까?
난 너무 겁이 나는 거야.
반띵하면 서로 서로
그러니까 너가 지금,
기다려.
조율해가 하고
아, 어, 아,
내가 이 년
아니면
어떡하노, 이거?
전인가 진짜
내가 이렇게 살면
아, 삼십일
내가
내 위주로 갈 겁니다.
났어. 아, 아.
미내시경을 받았는데 좀 근데 이
우리 자영은 어차피 그건 안 할 거고,
Wow, wow.
년 전인가
우리 아버지도 내랑 안 맞을 것
Wow.
배가 이러고 그냥 쓸 때 있었어 원래 있었는데 유난히 그때
같고, 그 나는 만약 한다면 정말 세컨 car 이런 거 아니면 내 그 메인 카로 그래 갈까 싶은 생각도,
근데 형님 아니요 내가 뭐
이상한 기분이 드는 거야. 어.
아, 아, 이거.
자는다 이가 자는다 이가 그
아, 이건 정말
어?
내가 내가 그거를 어디 내가
검사를 받아봐야 되겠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겁이 나서 검사를 못 받는데 그때는 해봐야
와우.
그 루프탑 텐트를 해가지고 어디 자는다 해가 그럼 형님 와가지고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잠자는 두 눈을 보면서 내가 없으면 얘는 어떡하지?
오후만
막 이런 생각이
오케이.
하나 형님 자거나
들고.
이제 그건 있는데, 아,
그래가지고 나는 어차피
아,
그냥 이제
아침에
아!
약간
나는 자고
이런 깨겠다면서, 내 마음아.
겁이 있어. 니말 듣고 내가 진짜 북한 많아서
그래가지고 요 근처에 병원에 가가지고
같이 형님 형님 같이
내 자, 내 자존심이, 아, 내
검사를
와가지고 같이 자도 된다.
자존, 자존심이 좀 그러네요.
생각 중이다.
내가 내가 얘기해
그러니까는 아, 형도 원래 많이 먹고 그래,
아, 참
천구백,
네 약이
아까운, 아쉬운 마음이
이천사백이라고.
아니더라도 네 계약이든 위염이든
드네요.
천구백이면 내가 재봤거든.
뭔가 이렇게
이만큼 되더라고.
어떡하노, 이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매트 두
자,
검사를
개.
응.
받고 이제
이천사백이면 길이가
이거 합니다.
와가지고 그
저보다 길어.
이거 길지.
이번엔 반드시 깨고 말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들이
갔는데 그 의사 선생님 가서 선생님이
가자.
엄청 많이 잘 수 있거든요.
아무 말도 안
아,
아이고.
했는데 내가 화면만 딱 봐도 너무 깨끗한 거야.
그 나는 많이 한다면은, 아우, 내 진짜 내가 사가지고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가.
어.
합쳐.
엄마 너무 괜찮다면서 막 이러면서.
나는 나는 아버, 아버지 차에 달아가지고 진짜 달아가지고 내 쓰고 싶대 빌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또 마취하고 나면은 횡단수술하잖아. 딱 나와서 한 말이
그 니는 아버지가 마음 안 주고 난 우리 아버지 차를 많이 써.
그렇다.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도 나는
야.
엄청 창피했대.
그, 난 니랑 똑같이 내가 우리 아버지를 올란도를 내가 밀고 내가 그, 옥, 그, 턱을 내가 설치해볼까
근데 나는 나중에 이 사람 얘기를
어, 응.
생각해봤는데 우리 아버지가 설치해도 우리 아버지 제일 맛을 것 같아.
듣고 나는 깜짝 놀랐네, 내 자신이. 왜냐면 이
아이고.
그래서 별로고
사람은 나 너무 창피했어
그러면
나는 개인적으로 산다면 내가, 내가 내 개인적으로 내가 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나는 그냥 이렇게
아이고.
스트레스 해가지고 스트레스 아, 아, 아 아버지가 좀 근데 아버지가 뭐 뭘 많이 쓸 게 뭐 있노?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그 시기 때 이 년 전에 이 년 전이면 아빠 돌아,
우리 아버지가
야.
돌아가시고 뭐 이렇게 좀 어떤
그러니까 우지락이 하더라고.
여러분,
시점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그런 차가 있으면 자기 혼자서
뿌리들이로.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가!
내가 유일하게
끌면서 좀 관리를 잘해야 된다고 솔직히.
Wow, wow, wow.
받고 너무
근데 우리 아버지는
응.
즐겼던 시간이 술
Wow.
막 던져.
한잔
우리 아버지
야.
하면서 그냥 뭐 참치를
스타일이. 그래 갖고
우와.
한 통을 깨면서라도 그냥 김치 하나에 술 한잔 하면서 그 시간이 너무 좋았거든.
와봤자 나중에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많이 한다면은 나도 한 거지.
이걸로?
응.
그러, 그러고 즐겼던 건데 내가 뭐 코 곱지르고 어 나 뭐 이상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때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내가 이것도 이제 못하게
한다면 난 개인적으로 나는 내 차를 내 돈으로 내가 쓰려고 싶은 생각이라. 그러니까 그걸 내가 메인 카로 쓸지 메인으로 쓸지 세컨로 쓸지 그걸 좀 고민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처음부터 내가 얘기했잖아, 아까.
되면 나는
내가 보여줬다.
그렇지.
아니, 형님 내가 형님 내가 얘기했다
어떻게 살지? 막 이렇게
어어.
아닙니까?
생각했었단 말이야. 근데 괜찮다니까.
그, 아, 그 말,
굿스.
말은 아, 나 이제
아니,
아니
잘하실 수 있다 이렇게
야, 구스.
그런 것도 나쁘지 않고,
했겠지만
사백,
응.
구스, 구스.
사백.
그거를 내가
차랑 차값이랑 합해서
오, 방금 보셨죠?
그렇지.
사백이었다.
돈 코인도 받고요.
아니, 그거는 너무 저렴한 거 말고 그거보다 조금만 차만 차, 차 조금
역시 운이 좋은 날입니다.
그래, 이게 유일한 낙이었는데
좋은 걸 선택해.
아이고.
한, 한 개인적으로 한 천만 원 잡고.
내한테. 맞잖아. 니도 그렇고 이제 애들 재우고 나서
차만 같이만 다니는 거야.
아, 여기 있는데
그래.
점심시간에 뭐
굳이 여기
차
와가지고 분수를
놔둬버렸어.
모르겠어 지금.
보내면
아,
아, 여기 굳이 놔둬버렸네요. 여기. 아우, 이 자리 있는데.
고민이 많아. 고민이.
유일한 낙인데
예, 기다려.
우와!
니가 내가 자꾸 상상하는 거라.
야!
아파버리니까 그것도
아, 이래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게 있더라고.
아파서 그것도 못 해버리면 진짜 우리는 아무것도 못 하는 건데 그게 정말
그래, 나는. 아니, 조금이라도 어렸을 때 좀 많이 데리고 가려고.
그래, 그게 좋지.
내한테 컸구나 이래 싶어서 나는
갑니다.
그 연차도 이리,
그래.
서글펐는데
이리, 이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원체
그 사람은
계획을 합니까?
많이 써야 되니까. 이제 나는 그래도 이제 경매 때문에, 경매
이거 갑니다.
아파 이러는 거야.
때문에 많이 쓸 거거든. 그래도 한 열
근데
자.
대 남을 거니까.
그거를 한동안 있잖아. 술 마시는
아유, 모르겠어, 지금.
네, 네, 그거,
이게 너희들이랑 만나면 너희들한테 얘기하고
와우.
거창, 거창
와우.
뭐 재백이 오빠랑
추성대,
야, 이러다 최고 점수 깨겠는데요?
만나면 재백이 오빠한테 얘기하고
거창 추성대 형님을
여러분?
막 만나는 사람한테
가면, 정말
아, 반드시 깰
맞아.
좋더라고요.
거라 했는데, 나?
그게 창피했다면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나는 그게 창피하지
웬일이지, 오늘?
아, 그, 내가 했다 아닙니까?
않았거든. 아니 어차피 나는 횡설수설 원래 하는 거였으니까 난 횡설수설 한 거고.
그게 낚싯대, 바늘 열 개짜리 쭉 던져가지고,
근데 그 횡설수설 하는 그 와중에도
우와!
<laughs> 그거나 올라오더라고.
야, 이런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야.
그, 우리가, 그리고 옛날에 배내골에 베네스 캠프 가가지고 막
아 그게 절실했구나 내한테. 막 나는 그렇게 생각했던 건데. 그래서 내가 아까 니랑
음, 음.
이래저래 우리가 좀 개미
오면서 했던 그 맥락이랑 같은 거야.
이 판은,
잡았다는 그거랑
제일 가까운
이 판은 행운이 오네요?
얘기가 안 되더라고. 나는
그냥 저냥 내
아, 그리고 막 긁으면
아이고, 씨.
주변의
쭉
아, 죽을 뻔했어, 이러다.
사람이 내한테 상처를 준다거나
열 개를 열 개짜리 있잖아.
잘못 놔두면 실패합니다.
그거를 끝에 모래를 끝에 이제 추, 추가 있는,
<laughs>
음.
추가 아니고 이게 뭐 담는 게 있는데 거기에 모래를 좀
이런 행운이 찾아오다니.
그 사람이 한 소리를 내한테
담아. 모래나 이게 돌.
굿!
똥돌 큰 거, 그
제일 가까운
아니, 아니, 그래.
쭉쭉쭉 던져라.
사람이 똑같이 했을 때 그때는
그러니까 뽕돌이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담는 게 있는데 그게
그렇게
있잖아.
이제 뭐 그게 원래 그게 아니고
담고, 어.
요즘에 내가 느끼는 게 그거야.
미끼 담는 거지.
음,
미끼. 그래가지고 미끼 생각하는 건데 그게 쭉 그거를 담아.
내 자존감이 좀 진짜 바닥까지 내려놔.
돌담 쭉 던져가지고 쭉 감잖아요.
아, 그냥 이 사람, 이 바로 모든 내를 모르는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든 간에 내
가면 기본 서너 마리씩. 그러니까 쭉 올라오더라고요.
우와!
주변의 엄마라든지 내 가까운 사람 있잖아.
그 맛이
모르겠다.
가까운 사람이
아, 야! 야!
아니야라고 얘기를 해주면
어,
한번,
어 그렇지 하고 이렇게 할 수
좋더라고요.
그렇지.
있잖아.
그리고 오토 캠핑장도 있고 밑에 이제 그냥 캠핑장도 있는데
으쌰으쌰 할 수 있잖아. 근데 이 사람이 되도 않는 말을 해서 내가 상처를 받아 있는 상태에서 이 사람이 비슷한 얘기를 딱 해버리면 꼭 내가 아
아, 아, 진짜 네가 사면 내가 살 것 같아.
뭐야?
내가 정말 그런
야!
그래.
야! 아!
아, 그,
아!
나는
아, 이런 행운이 찾아왔는데, 아, 씨.
이게 정수형님은 그래
그러니까는
아, 안 되겠네,
얘기하더라.
내한테 얘기를 한 이 사람 잘못이 아니라
이거.
한겨울에만 안 가,
아.
내가 잘못된 거야.
한겨울에만 안 간다 생각하고 돌리 돌리 돌리
아, 내가 이상한 사람이고 아, 이 사람은
노력이 안 돼요. 이제 어떻게 할까요?
내가 내가
할 만한
노력이 안 돼요. 아우.
모르고
사람이구나.
근데 그게
아,
난 이런 생각이
와.
어떡하지, 어떡하지?
드니까 내 자존감이
이상 걱정이라. 와, 진짜 내가 살까 싶어가지고.
마지막 판입니다.
진짜 내가
내가 사고 형님
그래서 난
아니?
내가 사,
진짜 사람
안, 아니, 진짜 안 사고 싶은 거야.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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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체험 체험판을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그래서 내가 올 때 얘기했지만 다른 엄마들이 언니 이 사람도 봐야 저
갑니다.
내가
사람도 봐야
제압!
빌려줘 빌려를
이러는데
나는, 아니, 아니.
줘볼게.
보기가 싫은 거야. 무서운 거야.
재영아,
난 빌려를
아이고.
내가 무슨 말을
줘볼게.
내가 사더라도 니한테 안 빌려줄 거다.
들을까 막
아니
니, 아니, 아니, 니도, 아니,
이러면서.
내가 산 거를 애가 근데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어쨌든 간에 다른 사람 제삼자가 하는
정수형님 오늘 얘기하더라고. 그렇게 그런 거를 한번
아이고, 트름.
거는 그냥 그 사람은 안 보면 되는데
아니 아니 하루를 빌려가지고 빌려봐가지고 어
아이고, 코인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좋은 이거를 해 이거 이거를
내가 찾아옵니다.
진짜 상처다.
진짜 해야 되는 게 안 해야지.
얍! 코인 받았습니다.
체험을 해봐야지. 근데 나는 아이가
우와!
아,
내가
체험을 해봐야지 이거를
금세 클리어! 금세.
아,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내 친구 중에 한 명이랑 이렇게 끝냈다고.
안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나는 나는 지금은 이렇게 연차를 쓰고 하는 하면 이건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내가 한 번 진짜 한 달
아, 방금 결정적인 찬스를 놓쳤네요.
이렇게 많이 다니는 나는
음, 지켰고 그래서 내가 이거 하고
어, 야, 내 이런 일도 있었어, 저런 일도 있었어. 친구한테 그렇게
이거.
내가 형님을 한번 빌려주겠다.
근데 항상 내가 그렇게 아까도 내가 이제 얘기를 할 때 내가 나 막 얘기를 하는데 얘 표정이나 막 내 얘기를 듣는 표정이나 말투 보면은 그냥 내 얘기를 공감을 하는지 아 그냥 그냥 어, 들어주는 건지 알 것 같다고 얘기했잖아.
빌려줘가지고 체험을 한번 해보라고. 뭐 마- 만약에 진짜 진짜 캠핑 정수형님이나 희경이나 캠핑카로 아니지만 그 그걸 하면 또 이만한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사야 되고
걔가
그렇지, 그렇지.
사야 될 것도 좀
이거 아,
그 친구도 얘기를 했어.
있어.
어.
지금은 충전 중이어서 다른 방에 못.
어, 이런 일 있었어. 나는 오랜만에 만났어.
모르겠다. 근데 너무
들어봐봐. 이러면서.
지금은, 아이고, 지금은 충전 중이어서 다른
더우면 에어컨 바람이 올라가지나?
아유,
방에서 못합니다.
진짜 덥다, 이거.
아유, 그 별거 아닌 걸로. 그랬어.
더운 거는 그래 형님 더운 거는 문제가
배터리가 없거든, 배터리가 없거든요.
항상 그런 기분을 들고 있었는데 딱 그 마지막 결정적인 날에 이제
아닙니다. 추운 게 문제지. 아,
오, 재밌네요, 이거.
너무 더울 때 텐트 치고 자겠나?
하다가 그게 이제 또 이야기가
너무 더울 때 너무 더울 때 텐트 치고 텐트 치고 안개에서 텐트 치고 나는
야, 첫 판에는, 야, 최고 점수를 깼습니다. 아이고, 두 번째 판, 세 번째 판 어떠냐? 아이고, 어떡하지?
게 아니야.
야, 그냥 애만 들고 있다.
그러니까 걔도
와, 전기 사면 어쩌지?
십육, 삼십이, 합쳐보라!
근데
살랑거리가, 전기 하는 거 모르는 거 보니까 내가, 내가 살 것 같은데,
스트레스 팍팍! 이야.
그래도 말이 길다는 거지.
왜냐면 내가 차 바꿀 때가 됐다, 이거 내가 지금.
아이고, 광고 나왔네요.
지금 내가 차 바꿀 때가 돼가지고.
야, 오.
그러는데
그래서 어거지로 한 삼 년 더 타고 나서 전기차를 바꿀
레몬을 눌러 수익을 내세요?
친구고 그냥
생각하고 있거든, 지금 내가.
Install 안 되지.
우리가 맨날 맨날 연락하는 건
어거지로 삼 년 더 타고 나서.
Install이, install이 다운로드거든요?
아니니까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내 얘기
아
안 나가지노.
좀 들어달라.
근데 나는 작년부터 전기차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전기차 사고 싶었어.
나는 그런 표현이었던 거지. 했는데 걔는 그걸 못 느꼈던 거야.
눌러서 시작!
어거지로 삼 년 타고 삼- 전기차 사고 싶은 마음이 제일 컸거든, 지금 내가.
근데
근데 네가 만약에 사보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이 놔둘까요?
흔들릴 것 같아.
합쳐.
네가 그, 그런 놀러 다니고, 오, 아니, 와, 사
전기차 같은 게 에스유브이가 없잖아.
이렇게 우리랑 영화를 이렇게 보다가
코나.
아,
한
와우, 와우.
그거는 에스유브이도 아니.
번씩 뜬금없이
아, 그래. 에스유브이.
투싼, 투싼 사이즈인데, 투싼 사이즈인데.
아,
갑니다.
네가 이렇게 뭐 생각나는 게 있는가 봐.
그래, 그래. 어떻게 보면 에스유브이다.
그래서 영화를 나는 이거를 보고 싶은데
쟤, 그거라면은 니 말대로 이천삼 그 배터리 그 백만짜리 필요도
그래서 내한테
자,
없다. 그냥 그대로, 그대로 쓰면
얘기를
맞아.
된다.
어, 하고 싶은
어.
그렇죠.
얘기를 막
요즘 나오는 건 그래 해준다 돼. 아, 그
다 된다니까?
그렇게 얘기를 계속 얘기를 해서 집중을 할 수 없을
외부, 외부 배터리 그
어, 나는, 아,
때가 있어라고.
와우.
그 얘기가 그 얘기잖아.
네가 잘못하면 내가 꼬일까 싶어 걱정이라.
그래서 내가 그때도 그 얘기를 했었어.
모르겠다.
와우.
일단, 일단은 내 지금
안 해야 되겠다.
코인.
얘기를 했.
근데 우리는 이제, 이제는 뭔가를 준비를 하, 하긴 해야 돼.
그러니까는 그 얘기가 그 얘기야.
무조건 쉬는 날이 너무 많으니까 집에서 계속 놀
와우. 어?
진짜 십몇 년간의
수는 없다, 이거.
그렇죠.
친구든 내 다른 친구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물론 상처받지.
와우.
상처받지만 아 그래 됐어 안 볼 거야 하면
응.
응?
되는데
어?
아 쟤가 이상한가 봐 치부할 수 있어.
아,
그랬는데 가끔가다 똑같은 얘기 해버리니까 내가 잘못된 것 같은 거야.
와, 난 저거 급한 저거.
어 내가 잘못된 것 같아.
와우, 와우.
아 맞네 내가 잘못된 거야.
아니, 이거 말고 요거는 냄새가 참 안 좋아.
이렇게 싶은 거야. 그래서 나
야.
원래 나무 냄새가 좋잖아.
이제는 얘기를 안 해야 되겠다.
나무 냄새 자체가 좋은 거 아이가, 나무 냄새 자체가.
아무 얘기도 안 해야 되겠다.
예, 이, 이,
아!
이게 완전 먹고, 이게, 이게 완전 먹고 냄새
내가 그래서 얘기를 한 거야. 내가 그냥
마지막까지.
나가지고.
아휴.
내가 그냥 그런 그런 일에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야.
여러분은 한 판 더 할까요? 그만할까요?
그걸 내가 느꼈어.
그, 그 뭐라 해야 되나.
나도 뭐 한 판 더 합시다.
그,
이것만 해도 너무 아쉽네요.
양주. 양주의 맛을, 맛을, 맛을 좌우하는 게 이래가
딱 한 판만 더 하도, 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와, 저
있잖아.
한 판 더 하고, 자, 미션 게임을 종료.
진짜 내가 우리도 좋은 양주 한 개 있는데 내, 내 친구가 결혼 선물로 사준 양주를
아유.
내 얘기는 안 하고
안 딴 양주가 있어.
닫기 내일.
로얄 자이언트.
어, 안 나오노.
근데 그거는, 그거는 앞에 소주 안 먹고 그거부터 먹어야 된다.
닫기. 그래! 갑니다.
응, 근데
그러니까 나는
이게 마지막 판이었는데, 아, 아깝네.
그게 남바가 있어, 엠바. 그, 그, 그게 이백 병인가 백오십 병, 이백 병 병인데
아! 굳이.
대해서 판단을 내리다.
그 구십 분짜리 양주병이 있어.
어, 해답을 주는 건 못해.
다음에는 그거,
근데 들어주는 건 하는 수 있어.
근데 그게 되게 맛있긴 맛있, 안 뜯어봤어.
난 그거부터, 그거부터 안 먹어봅시다.
신랑은 어땠냐면
아,
내가
와우.
형님 집에 가면.
오면은
형님이 얘기했으면 뭐 없는 거 아닙니까?
유치원에서 원장이 뭐 이랬다.
그 뭐 다른 양주도 있다, 이것도.
와우.
이렇게 했어. 어, 나 오늘 너무 짜증이 났었어.
다른 양주 먼저 먹고,
이렇게 이제 퇴근 후 막
와우.
아니, 그거 먹고,
얘기하잖아. 그러면 뭐라 하는지
난 다 먹고 싶다.
비싼 거 먹고,
그 원장이 이래서 이렇겠지.
그래.
어.
어, 그때부터 그랬어.
그럼 우리 집에서 한번 먹어보자.
아, 내가 얘한테 얘기를 하면 안 돼.
집에 가면, 집에 가면. 야, 형님 다 먹고 싶다.
그럼 내가 더 열받게
정말로?
제일 비싼 거 먹고 싶다.
난 저때 막 시골에서 저 이박 삼 일 저런 거, 이방 막 이박 삼 일
그래서 내가 그때도 그랬어. 야, 얘기를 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할 거면
자, 갑니다.
저런
하고 딱 그걸로 그냥 듣고만
그 시간 같이 하는 게 재밌지 않나? 그, 그
하하하하.
아무것도 얘기 안 하고.
제주도를 가더라도 한 일주일짜리 있어.
내가 진짜 무슨 얘기를 듣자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그러니까 비 오는 날 아, 우리 이번에 제주가 저번에 제주 갔을 때 우리 그 그거 못 봤다 이가 그
진짜 그냥 아이고 이런 이런 거 이런 손짓 하나 그냥 아이고 그카노 이런 말.
꾸리꾸리.
아, 굳이.
어, 한 달 살게 하면은 오늘은 이런 거나 내일 맛이 좋구나 돈 이런 게 있었다 이가.
<laughs> 미쳐버리겠네, 이거. 아니, 베스트, 아까는 베스트
아니 원장도 이래서
이게
어떻게 깼어?
이래서 그렇지 않았나.
그런 사람 참 재밌을 것 같지 않나 그거는.
아니.
그러면 정말 얘기를 안 하시던데.
그러니까. 사이판도 그렇고.
근데 그게
내가 내랑 반땅에 제주도 집 하나 샀거든.
아, 들어주니까.
이런 게.
자, 갑니다. 좀 있으면 쓰리, 투, 원.
나중에 다, 다시 좀 된다. 월세 이런 거 있다 이가.
아, 아니, 다 합쳐진 줄 알고.
세금 해가지고
아이고.
이제 좀 속이 자, 내 자기가
싸게 할 것 같으면요 뭐 일억 이천 뭐 일억 일억 일억에서 일억 일억 이천 하겠지.
내 자유가. 으, 야, 마지막 판에는 왜 이리 못하냐.
그럼 한 육천씩
아, 씨, 어떡해.
그러니까 어쨌든 봐야지. 나는 그 충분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걸로 하는 게 나쁘지 내가 만약에 본다면 나쁘지 않은 거 하겠지.
제발 좀 잘해라. 안 돼, 안 돼! <laughs> 아니, 아니, 마지막 판까지 져버렸네요.
그리고 우리 둘 때는 우리가 가고 사 되고, 어? 우리 둘 때는 네가 가고 내가 가도 되니까네.
아깐 이거 진짜 못하네.
두, 두, 두 명이서 그냥
이런 생각 듭니다.
째꾸면 되니까 돈은.
아유.
어, 그러니까.
자, 여기 이제 쭈눅티비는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영상이 잘 보셨다면 좋아요,
제주도 같은데 진짜 지방상 좋다거나.
제주도는 보니까 돈 그런 게 많은 게 뭔지
구독. 자,
얼마 전에 제주 성 밑에 펜션집 졸라 많다.
여러분
펜션 하는 데.
댓글 되는 사람은 나한테 댓글을 걸어주시고 고생 많으셨어요 해도 돼요.
펜션이 망해가지고 여기도 펜션 없는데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있다 이가.
그럼 안녕.
그럼.